예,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0절에서 한 율법사가 예수께 이르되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 우리가 알겠는데 왜 주님은 우리 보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신앙심을 나타내는 유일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지식적으로는 물론 둘로 구분되지만 실제적, 실천적 형태에서는 그 속성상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 말고는 우리가 표현할 방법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웃의 개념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추적해 보기로 합시다. 물론 이웃이라는 것은 육적인 의미로 봤을 때는 요한일서 4장 20절에 나오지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다. 3장 10절에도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그 형제라는 건 무엇입니까? 첫째는 그리스도인이요, 같은 그리스도인이요, 또 더 나아가서 혈족, 부모 형제, 친구, 동족이지만 우리가 영적인 의미로는 가장 가까운 이웃은 사실 나의 영혼입니다. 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신비한 영역입니다. 참 복잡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쉽게 세상에 심리학의 용어를 빌려다 씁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니까요. 자, 영혼 그랬을 때 자의식, 무의식이 있습니다. 의식은 의식인데 자의식이죠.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나인가, 자의식이 있고 또 무의식이 있습니다. 이 의식, 무의식, 그러니까 자꾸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전혀 별개의 존재입니다. 완전 남남이죠. 부부와 똑같아요. 부부도 완전 남남입니다. 혈족도 아니고 동족도 아니고, 동족은 동족이지만 어쨌거나 그 영적인 의미로서는 완전히 남이다 이거예요. 이 막 태어난 동물이 무의식이라는 게 뭐냐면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 이전에 그 행동의 이면에 어떤 관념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인간의 경우에도 본능이란 게 있죠. 본능도 우리가 인간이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거지만 그 본능에는 얼마나 풍부하고 선험적인, 선취적인 삶의 경험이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셔야 합니다. 인간이 자신의 마음에 의식 못하는 무의식의 차원이 실제함을 우리가 언제 체험할 수 있습니까? 꿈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꿈이란 것은 무의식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렘 수면에 들어가면 내가 나의 영혼의 주인이 될 수 없는 상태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꿈이 그 예지요. 내가 그것을 무엇을 조절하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무엇으로부터 받는 존재 혹은 붙잡히는 존재가 됩니다. 내가 주인이 될 수 없는 차원을 거기서 부분적으로 우리가 체험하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꿈의 세계를 경험하면서 우리는 비로소 이 의식, 자의식의 지평과 또 다른 어떤 실제성이 우리 안에 실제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 의식 중에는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지만 현실 세계에서, 그러나 무의식 중에는 내가 아닌 또 다른 주인, 즉 타자죠. 타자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말하자면 타자란 것은 나의 한 영혼 안에 실제하는 또 다른 나인 셈이죠. 그래서 우리의 한 영혼 안에는 두 개의 나가 주인으로 거하는 셈이 됩니다. 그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낯선 사람을 보면은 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남이라는 생각은 왜 그런 의식이 근원적으로 어디에서 나옵니까? 내 안에 타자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자면 세상에 악이 있다는 것은 반대편에 선, 하나님의 절대선이 있다는 전제가 되죠. 그 증거가 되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야말로 영혼의 전부가 의식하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육적인 의미도 있지만 이렇게 더 나아가서 더 깊이 영적인 의미로도 이해해야 마땅하다. 한 개인의 영혼이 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식의 나, 나라고 생각하는 나가 진정한 나인가 하는 생각은, 그 생각은 내 영혼의 주인이 아닙니다. 내 영혼의 주인이 누굽니까? 결국 따지고 보면 하나님이시죠.
내 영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죠. 물론. 그러니까 그 타자를 너로 만나는 혹은 만날 수 있는 두 개의 인격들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은 나의 영혼의 생명을 위해서 살아야 하니까, 왜냐하면 나라는 그 자의식이 내 영혼의 주인이 아니니까 내가 나 자신을 부정하게 되고 자기애를 부인하는 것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하시는 것은 사실은 그 산상수훈에 이어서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보다도 이웃사랑을 먼저 해석하시는데 27절 37절에 나오지요. 그 간음하지 말라 이 문제를 꺼내놓고 에베소서 5장 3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영적인 의미가 여기 나오는데요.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한 육체가 된대요. 한 육체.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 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이신 예수님이 육으로 오신 이 성육신 사건은 영과 육의 관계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리스도에게서 영과 육의 관계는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는 관계, 이웃 관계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육은 영의 이웃이요, 영은 육의 이웃인 셈입니다. 이 부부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부가 혈육도 아니고 친구도 아닙니다. 부부는 완전 남남입니다. 더 나아가서 원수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육적인 의미로 이웃을 보지 마시고 이 예수의 가르침에서 이웃은 지금 그 영적인 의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웃 개념이라는 것은 육적인 의미에 따라서 종족이나 혈통적인 관계, 그리고 지연 학연의 관계에서 기인하는 특정인 존재자가 아니라 본래적인 의미, 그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웃을 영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한다면은 영과 육의 관계 역시 이웃 관계에 놓입니다. 영은 육체의 이웃 관계이며 육체 또한 영에 가장 가까운 관계인 이웃 관계입니다. 이런 점에서 영이신 하나님이 육안으로 들어오신 이 성육신 사건은 하나님의 실제성이 어떻게 이웃 관계로 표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당신이고 바로 그 다음은 이웃의 너입니다. 그러니까 이웃과의 만남을 실현하기 위해서 의식에 나는 반드시 이 두 개의 너와 관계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이웃, 이 두 개와 함께 관여해야 마땅합니다. 누가복음 10장에도 그러죠. 이 개념이란 게 누가 이웃이겠느냐, 그 범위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도움을 구하는 자, 그게 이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실제성이라는 것은 결론입니다. 신성과 인성이라는 신의 성품과 인간의 성품이라는 동전의 양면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심으로 영원으로 무소부재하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이웃은 그 무지하고 무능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 도움을 구하는 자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웃은 시간적인 유한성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심으로 다가오십니다. 이 두 가지, 이 생명의 실제성, 영원하고 전지하고 전능하신 그 무소부재하신 면들도 있고, 또 한쪽 면으로는 시간 속에 갇힌 무지하고 무능하고 제한적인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두 가지 면을 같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 이 무능한 것보다 전능이 훨씬 유혹적으로 다가오는 게 사실입니다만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더 높이 좋아하고 그 위에 빠집니까? 그것은 뭐냐면 전능이 무능보다 내게 훨씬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지 않건 믿건 이 생명, 영혼의 실제성은 두 가지 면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의 신성과 이웃의 인간성이라는 두 면이 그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영과 육이 서로 이웃관계이듯이 내 안에 또 다른 나가 서로 이웃관계이다. 그래서 이것을 이 지경을 펼쳐나갈 때에 혈육 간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특별히 부부관계에서 한 몸이라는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웃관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